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유지연.
신나리입니다.
저희 병원에는 피부 클리닉도 있고 산부인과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이렇게 다 이렇게 하얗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죠.
네.
근데 그 중에 하나 소음순 미백을 은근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
네.
신선생님, 진료 보다 보면 소음순 미백을 궁금해 하시는 분 혹은 해결하고 싶으신 분들이 꽤 되시죠?
진료보다는요, 소음순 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고요. 또 진료보다는 브라질리언 제모를 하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제모. 네.
근데 잘못된 정보들이 많은데요. 이제 우리가 소음순 착색이 성관계를 많이 했다, 아니면 자위를 많이 했다, 얘는 출산을 이분이 많이 했다, 그렇게.
많이 했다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같이 사우나를 가게 됐는데 소음순을 이제 어떻게 우연히 보게 되시고 꼭 너는 출산한 사람 같아 라고 충격적인 말을, 그런 사람이세요?
진짜? <laughs> 나는 못 만났어.
<laughs> 아니, 저 그런 얘기를 들었다 하셔서 충격을 받으셔서 오신 분도 계셨어요.
진짜? 아, 들었어? 아, 진짜?
그래서 그건 정말 오해고, 우리가 2차 성징이 일어나면서 소음순도 커질 사람은 이제 모양이 이제 다양하게 커지고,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이제 성기 주변으로 착색이 되는 게 일반적인 거기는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자위를 많이 하고 성관계가 많은 경험 횟수가 많아서 착색이 되는 거는 절대 아니라고 볼 수 있고, 댓글에도 여러 영상들이 많은데 댓글에도 간혹은 자위를 많이 해서 검어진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맞아요. 그럼 저의 이렇게 발작 버튼 누르죠. 이렇게 댓글 파이터로.
네.
아니에요. 뭐 이래요.
네, 그 잘못된 것들을 본인의 그거가 맞다라고 주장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약간 피부색도 연관이 있어요.
맞아요. 그건 진짜 잘못했어.
그래서 백인 분들은 피부가 하얘니까 아무래도 착색 정도가 적고, 완전 정말 새하얀 백인은 거의 착색이 안 된 핑크빛이기도 하고요.
그니까. 별로 안 되지. 그지? 맞아. 그니까.
그리고 동양인은 서양인 백인들에 비해서 확실히 착색이 있고, 피부톤이 좀 짙을수록 조금 착색이 더 있어 보이거나 이제 흑인이나 이런 분들은 더 좀 짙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피부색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고 2차 성징이 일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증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소음순이 검게 변하는 소음순 착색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가 있네요. 그죠?
네, 그렇죠.
근데 그 부분을 되게 고민스러워 하세요. 가끔은 선생님 저 수술 안 하고 이거 미백만 좀 할게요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있죠.
그러면 신원장님 뭐라고 얘기해 주세요?
소음순이 많이 크지 않고 수술하지 않아도 될 만큼 작으신 분들은 레이저로 미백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고요.
네.
그래도 안 했을 때보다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근데 소음순이 많이 면적이 넓어요.
네.
그러면 확실히 착색 정도가 더 심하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만 해도 엄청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 만족감이 정말 높으세요. 네. 그래서 만약에 레이저를, 아, 저 소음순이 큰데 저 레이저로 다 여기를 하얗게 만들어 주세요 하시는 것보다는 소음순이 크면서 착색 정도가 심하면 소음순 수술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신 방법입니다.
네.
그죠? 그래서 보통 그러면은 수술보다는 뭔가 레이저를 해서 착색을 개선시키면 좀 덜 아프거나 회복 기간이 더 빠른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레이저를 해야 되는 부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레이저는 강하게 들어가고 면적이 넓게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하신 것보다 조금 더 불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착색이 고민되시는 분은 먼저 진찰을 받아보시고 정확히 내 아이한테 필요한 게 어떤 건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혹은 착색이 별로 없는 분이 계세요.
맞아요.
고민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이거 관심 끄고 사세요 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
맞아요. 저도 만약에 그렇게 고민 오시면은 저희 이제 수술 전후 사진 보여드리면서 진정한 착색은 이런 분이죠. 약간 하시면 그때 이제 좀 약간 화들짝 놀라시는 경우도 꽤 있으시죠.
맞아요. 왜냐면 다른 사람 볼 수가 없으니까.
맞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고민되신다고 하면 병원 가셔서 정확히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지연 감사합니다.
신날입니다. 감사합니다.